진시황 때부터 조정에 있었어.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.
네.
어마어마한 내전을 치르는 동안에도 유방한테 인재 추천을 이렇게 하면 옆진은 안 가고 전부 막 칼질하고 다니고 이런 놈만 추천을 해갖고 보내요.
네. 네.
전쟁이 끝났어요. 그래갖고 이제 환고자가 취임을 했네. 그러니까 전부 다 칼 들고 살찌던 놈들만 거기 다 있을 거 아니에요. 음. 이 환고자가 막 머리가 아파 죽겠는 거야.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 <laughs> 그때 딱 가서 의전이 필요합니다.
네.
황제는 의전이 있어요. 그럼 네가 한번 해봐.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노나라에서 수십 명의 학자들을 스카우트를 해와가지고 황실 의전을 다 만듭니다. 환고자가 너무 황홀해가지고 내가 오늘 드디어 황제가 귀한 자노라. 저는 이 사례를, 이 사람의 사례를 보면서 토인비 선생님이 얘기한 역할의 전도 있잖아요.
아.
한 시기의 도전에 성공적으로 응전했던 사람이 다음 시기의 도전에 제대로 응전 못하고 과거의 방식을 답습하다가 몰락하고, 이 새로운 과제에 제대로 응전할 수 있는 사람이 나서서 꼭 한 시대를 떠맡아 나간다.
네. 네.
그 숙손통처럼 전쟁 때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딱 실권을 잡아요.
네.
이 숙손통은 유능한 행정관료의 전형.
네.
저는 이런 사람도 좋아해요.